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요즘 증여에 대해서 많이들 생각하고 계시죠? 저희 오십 대 정도 되면 아래로 자식한테도 증여를 하고 또 부모한테 받기도 하시죠. 절세 전략으로 많이 하시는데 그 중에 부담부 증여라는 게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이 부담부 증여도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또 전략도 필요합니다. 또 부담부 증여를 올해 안에 반드시 해야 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것이 무엇이고 어떻게 절세할 수 있는지 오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병근 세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돈을 벌기도 힘든데 지금 절세라도 해야 되잖아요.
반갑습니다. 예. 그렇죠.
어, 지금 말씀드린 대로 증여 중에 이제 부담부 증여 많이들 듣고 다들 아, 알고 있는데 정확히는 다 모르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하나씩 잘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부동산을 이렇게 증여했었을 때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이렇게 증여를 구분해 볼 수 있거든요.
네.
첫 번째가 이제 단순 증여, 그다음에 부담부 증여.
네. 음.
단순 증여는 쉽게 말해서 어떤 채무, 그러니까 보증금이나 대출금을 상관없이 그냥 재산평가 금액을 그대로 증여하는 거를 이제 그냥 단순 증여라고 하고, 부담부 증여는 말 그대로 부담, 그러니까 그 부동산에 어, 담보되어 있는 채무라든지 보증금을 받는 사람한테 넘겨주는 증여를 이제 부담부 증여라고 이렇게 하거든요.
음. 네. 네, 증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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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래서 이제 부담을 준다는 게 결국 거기 껴져 있는, 네, 대출이나 전세보증금.
승계하는 거죠. 예, 맞아요. 예, 맞습니다.
음, 네.
예, 그 채무를 승계하게 되면은 자녀 입장에서는 재산평가 금액인데 요거를 채무를 승계하기 때문에 채무 금액만큼은 증여받은 꼴이 아니잖아요, 결과가.
네. 네. 음, 네.
그래서 자녀 입장에서는 증여재산가액에서 채무, 임대 보증금이나 대출금을 승계하기 때문에 그 금액을 차감한 금액이 이제 증여세를 내야 되는 거고.
네. 그럼 예를 들어서 십억을 증여받는데 삼억이 대출이 있고 이억이 전세 보증금이 있으면 실제로 증여받은 건 오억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음. 그렇죠.
어.
오억에 대해서 이제 자녀는 증여세를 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단순 증여 같은 경우는 십억 전체 금액에서 증여세를 내는데, 부담부는 그 채무를 빼고 증여세를 내기 때문에 자녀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이 덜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게요.
어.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채무에 대해서는 부모님 채무였어요, 분명.
그렇죠.
보증금이나 대출금이.
네.
근데 요거를 이제 갚는 거는 자녀가 갚음, 갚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은 소유권 명의는 이전되잖아요. 부모님에서 자녀에게로.
네.
소유권 명의가 이전되면서 부모의 채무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양도한 걸로 봐가지고 양도소득세가 이렇게 과세가 돼요.
음, 그러네요. 어. 그러니까 증여를 받은 자식 입장은 증여세를 내는 거고, 부담도 줬으니까 그 주 부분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로 내게 되는군요.
그렇죠? 음. 예, 맞아요.
어.
그러니까 두 가지 세금이 이제 개연되겠죠.
그러네요. 어.
그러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럼 단순 증여가 하나 딱 자녀 입장에서 증여세만 내기 때문에 더 유리하고 더 좋은 거 아닙니까?
음, 그러게요. 네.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부담부증여가 유리할 수도 있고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어떨 때 유리하고 어떨 때 불리했는지 오늘 그 케이스를 갖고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음, 어, 네. 어, 그래요. 대체로 이제 많은 분들은 <clears throat> 저도 그랬지만 부담부 증여가 무조건 유리한지 알았어요.
음, 맞아요.
불리할 수도 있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사례를 갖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까 자녀 입장에서는 재산평가 금액에서 채무를 차감한 나머지에 대해서 증여세를 내기 때문에 자녀 입장에서는 무조건 유리하죠.
네.
채무가 있는 게.
그렇죠. 네.
근데 문제는 그 반대급부로 부모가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 양도소득세 때문에 부담부증여가 불리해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음. 네. 음. 그렇죠.
제가 한번 표를 보고 사례를 갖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파트인데 아파트의 시가가 팔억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고 임대보증금이 오억 원이 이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팔억 원. 네. 네.
그리고 요, 부, 요 아파트를 부모가 십 년 이상 이렇게 보유를 했다고 할게요.
네.
부모는 십 년 전에 이억 주고 이렇게 샀습니다.
네.
근데 부모 입장에서 첫 번째 이제 케이스를 나눌 건데, 부모 입장에서 이 주택 한 채밖에 없어요.
네.
그러면 부모가 이 주택을 판다 할지라도 비과세가 이렇게 적용된다는 가정하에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음. 그쵸? 네.
먼저 단순 증여를 했었을 때, 단순 증여는 채무를 승계하지 않고 증여를 하니까 팔억 원에 대해서, 시가 팔억 원에 대해서 바로 증여세가 과세가 됩니다.
음. 네. 음. 네.
근데 자녀한테는 오천만 원이 공제가 되잖아요.
네.
증여재산 공제. 그러면 오천을 차감한 칠억 오천에 대해서 세율을 적용하면 일억 육천오백만 원의 증여세를 자녀가 내야 됩니다.
네. 어, 그렇군요. 네.
근데 자녀가 보통은 뭐 이런 돈이 없죠. 그러니까 너무 부담되죠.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채무를 승계하는 조건으로 해서 부담부증여로 가볼게요.
네.
그럼 자녀는 오억 원을 나중에 이제 갚으면 돼요.
네.
그러면 오억 원은 증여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실질적으로 증여세는 삼억에 대해서 내고 오천만 원을 공제받은 이후에 증여세를 계산하면 사천만 원만 내면 됩니다.
네. 어, 확 주네요.
그렇죠. 자녀 입장에서는 일억 이천오백이 주니까 자녀 입장에서는 당연히 부담부증여가 유리합니다.
자녀 입장에서는 거의 네, 사분의 일로 주는데 자식 부모 한 몸이니까 부모 입장에서 양도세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음.
보통 이제 부담부증여는 한 울타리 세금이라고 하거든요.
네.
자녀는 당연히 줍니다. 근데 부모 입장에서 채무 부분에 대해서 양도소득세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그러면 양도가액은 이때 채무 부분을 소유권을 넘긴 걸로 보기 때문에 오억 원이 양도가액이고, 부모가 이억 주고 샀지만 이 이억 원 전체 금액이 취득가액으로 차감되는 건 아니고 이억 원 중에서 시가 팔억 원분의 오억 원에 해당하는 비율만큼 취득가액이 인정되기 때문에 이억 전체가 아닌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 이제 차감이 되고, 양도차익이 삼억 칠천오백인데 제가 가정을, 첫 번째 가정은 이 주택을 부모가 딱 한 채 갖고 있어가지고 비과세 대상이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음. 네. 네. 어, 그렇군요. 네. 음. 네.
그러면 양도세 낼 게 없잖아요.
그러게요.
그러면은 자녀 입장에서 채무 부분을 차감한 나, 그 증여세만 내면 되는 거리, 그 결과잖아요.
네. 그렇죠.
이럴 때 부담부증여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 부모 입장에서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비과세 요건을 형성했다.
이럴 때. 비과세 그냥.
그러면 증여세만 내면 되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
음, 네.
이럴 때는 부담부증여를 무조건 해야죠.
그렇죠. 대체로 다 아파트 한 채 줄 정도면 한 채 이상은 갖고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
그러면 거의 대부분 이제 두 채 이상이거나 이제 다주택자니까 이제 주택이 많기 때문에 이제 증, 증여를 이렇게 하려고 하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이번에는 다주택자 입장에서 이 주택이 기본세율이 적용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양도세가 중과세율이 적용되는데 뭐 한시적으로 중과가 유예되거나 비조정 대상적에 있으면은 세율이 주택이 여러 채 있다 할지라도 양도세가 중과가 배제가 되잖아요.
음, 네. 네.
그랬을 때 한번 볼게요.
네.
똑같이 자녀 입장에서는 보증금 오억이 차감되기 때문에 자녀가 내는 증여세는 똑같아요.
네. 네.
사천만 원.
그러네요.
달라지는 거는 부모의 양도소득세인데 아까 양도 차익까지는 동일한데 아까는 비과세였기 때문에 양도세가 없는 거고 이번에는 어, 과세 대상인데 기본세율이 적용된다고 하면은 일반 세율이 이렇게 적용됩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네요. 어.
그러면은 채무 부분에 대한 양도소득세는 구천사백육십만 원이에요.
음,
요거는 이제 부모님이 내야 되는 거네요.
네.
근데 한 울타리 세금이기 때문에 자녀가 내는 증여세하고 부모가 내는 양도소득세를 합하면은 일억 삼천사백육십만 원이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래도 단순 증여일 때하고 비교해 보면은 훨씬 더 유리합니다.
네. 그래도 유리하네요.
예, 그래서 대부분 부담부 증여가 단순 증여보다 유리하다라고 하는 이유가 최소한 부모 입장에서 양도소득세가 과세되지 않는 비과세 대상이거나 아니면 세율이 기본 세율이 적용되면은 부담부 증여가 단순 증여보다는 훨씬 더 유리합니다.
어, 네. 음, 네. 그렇군요.
예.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만약 기본 세율을 적용받지 못한다.
네.
그러니까 중과가 적용됩니다. 예.
중과됐을 때, 네.
중과가 됐으면은 부모 입장에서 양도소득세가 부담이 커, 커지잖아요.
네.
그럴 경우에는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 그래요.
한번 중과라고 한번 볼까요?
네.
양도차익까지는 동일하게 적용되는데 세율이 중과예요.
네.
이주택 중과 대상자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가 가산돼가지고 오십팔 퍼센트까지 적용됩니다.
어, 오십팔 퍼센트. 네.
그러면 부모 입장에서 내야 되는 양도소득세가 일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증가하게 돼요.
음, 확 느네요. 네.
그러면 한 울타리 세금, 자녀가 내는 증여세하고 부모가 내는 양도소득세 합하면은 이억 삼천팔백만 원 정도가 나와요. 그럼 이때는 단순 증여랑 비교했었을 때 불안, 부담부 증여가 실익이 없다는 겁니다.
네. 그러네요. 어,
음, 그럼 저희가 처음 얘기했을 때 부담부증여가 무조건 유리합니까? 라고 했는데 유리한 경우도 있고 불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어떨 때 유리합니까? 부모 입장에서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 그 채무 부분에 대한 양도세가 비과세되거나 아니면 일반 세율이 적용될 때는 유리하고 중과세율이 적용된다 그럴 때는 불리하다는 겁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근데 중요한 게 지금 내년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까지 양도세가 중과가 유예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모든 채무 부분에 대해서 일반 세율이 적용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럼 결론적으로 단순 증여보다 지금은 부담부증여가 훨씬 더 유리한 시점이다.
어, 그렇군요.
그래서 부담부증여를 지금 할 때는 이용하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럼 양도세 중과 유예하는 것은 이 증여할 때도 똑같이 해당이 되나 봐요.
아, 그럼요.
어, 그렇군요.
왜 그러면 부모 입장에서 채무 부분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어,
어. 두 번째 한번 이렇게 볼까요?
네.
두 번째는 부담부증여 이제 절세 꿀팁 두 번째는 세금이 최소화되는 채무 금액에 맞춰 증여해라.
네.
이 얘기는 뭐냐면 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채무 금액이라고 하면 아까 임대보증금이나 대출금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어, 조금 어려운데요? 어. 네. 그렇죠.
근데 임대보증금은 뭐 이 년 임대차 기간이 어, 지난 이후에 내가 조금 상향 조정할 수도 있고 대출금도 뭐, 뭐 어느 정도 갚을 수도 있고 음.
그렇죠.
추가 대출을 이렇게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물론 지금, 지금 시점에서는 대출금을 뭐 움직이기가 조금 쉽진 않은데 일반적으로 조금 유동성이 있어요.
그렇죠.
네. 결론적으로 채무 부분은 내가 조금 손쉽게 움직일 수 있다는 음. 부분이거든요.
네.
그럼 부담부증여를 한다고 하면은 부모 입장에서 채무 부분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채무가 크면 클수록 자녀 입장에서는 무조건 증여세는 줄게 돼 있어요.
네. 그렇죠.
채무 부분만큼 차감되니까.
네.
근데 문제는 이제 부모의 양도소득세가 그 과세가 되는데 그 채무 금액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양도세가 달라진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면 부담부증여는 한 울타리 세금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음. 증여세하고 부모가 내야 되는 양도소득세 그 합계 금액을 최소화시키는 게 제일 좋은 절세 방법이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그 채무 금액에 따라서 양도소득세가 달라지기 때문에 채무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총 합계 부담해야 되는 금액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한번 사례를 갖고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아까랑 똑같은 케이스인데 먼저 채무 금액이 이번에는 사억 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그럼 자녀가 내는 증여세는 시가 팔억 원 평가 금액에다가 사억 빼고 그러면 사억이 나오고 여기에다 오천만 원 공제가 들어가고 증여세 산정하면 육천만 원이 나옵니다.
천만 원. 네.
그러면 이 채무금액 사억 원에 대해서 부모 입장에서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지금 양도소득세가 한시적으로 중과 유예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기본세율을 적용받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렇죠. 네.
그럼 사억 원 대비해서 취득가액은 이억 원 전체가 적용되는 건 아니고 이 시가 팔억 원의 사억 원, 예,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겠죠.
네. 사 원. 네. 네.
그래서 취득가액이 일억 원이 차감되고 세율을 적용하면은 일억 삼천백팔십만 원이 나옵니다.
음, 그렇군요.
근데 채무가 만약 오억 원이다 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단순하게 생각해서는 자녀의 채무 금액이 크기 때문에 증여세가 줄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세부담이 줄 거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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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자녀의 증여세는 당연히 줍니다. 왜?
네.
채무만큼 재산가액이 차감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아까는 자녀의 그 증여세 부담이 육천만 원이었는데 채무 금액이 오억 원이면 사천으로 줍니다.
음. 이천이 줄었네요.
예, 무조건 채무가 크면 클수록 자녀의 증여세는 낮아지겠죠.
네. 그렇죠.
근데 그 반대급부로 이번에는 오억 상당에게 해당하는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세금을 계산해 보면은 구천사백육십만 원이 나와요.
음. 네. 어.
그럼 두 개를 합하면은 일억 삼천사백육십만 원이거든요.
그러네요.
우리가 얼뜻 생각하기에는 채무 금액이 늘면 늘수록 세금이 줄 것 같았는데 오히려 채무 금액이 느니까 세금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네요.
음.
어.
그러면 채무 금액을 무조건 줄이면 좋냐? 그건 또 아니에요.
네.
보통 자녀가 내야 되는 증여세하고 부모가 내야 되는 양도소득세 그 합계 금액이 채무 금액에 따라 어떻게 형성되냐면 이 U자 형식으로 형성됩니다.
네. 어, 그래요.
그러면 채무 금액에 따라서 합계 금액, 증여세하고 양도세 금액이 줄었다가 어느 시점에서 다시 늘어나거든요.
네. 어.
그럼 궁극적으로 그럼 최소가 되는 이 시점에 채무를 찾는 게 부담부증여의 하나의 절세 꿀팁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그 U자의 바닥을 찾는 거, 그치죠?
맞아요.
그죠?
예. 근데 그거 찾기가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어, 이렇게 시뮬레이션도 돌려봐가지고 어느 정도의 채무 금액이 자녀가 내야 되는 증여세하고 부모가 내는 양도소득세 합계 금액이 최소화되는지 그 채무 금액을 찾는 게 제일 좋은 절세 방법 중에 하나다라는 겁니다.
음. 그렇죠. 음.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채무 금액 중에 전세 보증금은 뭐 빠르게 조절할 수는 없지만 대출금은 필요하면 갚을 수도 있고 더 받을 수도 있고 하니까 대출금으로 조절이 가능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어.
그리고 하나의 팁을 더 드리자면은 예를 들어서 전세 금액이 칠억 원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네.
근데 그 칠억 원을 모두 다 승계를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오억만 승계할 거야 라고 하면은 오억만 부담부증여를 할 수 있거든요.
부분 승계도 가능하군요.
가능합니다.
어허.
어, 많이들 이제 전체 승계만 가능한 걸로 생각하는데 그렇진 않고 부분 승계도 가능하기 때문에 채무 금액이 내가 최소화되는 세금을 따져가지고 그 금액을 한정으로 해서 승계해도 상관없다.
네. 어. 그렇군요.
예.
어유, 아주 좋은 팁인데요.
예.
음.
우리가 부모 입장에서 아까 양도소득세를 내야 된다고 했는데 부담부증여를 하게 되면은 만약 부모가 한 채만 갖고 있다, 뭐 한 채만 갖고 있는 상태에서 증여를 할 일은 많진 않겠지만 한 채만 갖고 있는 상태에서 증여를 한다.
네.
그러면은 볼 것도 없죠. 채무를 무조건
음.
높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네. 증여세.
왜냐면 어차피 양도세가 세금이 없으니까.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비과세 대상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최소되는 그 채무 금액을 찾아가지고 증여를 해라 라는 게 두 번째 절세 꿀팁이었고,
이제 요거는 이제 일반인들이 찾기 힘들 것 같고 세무사님의 예, 도움을 받, 네, 꼭 어, 확인하시고 적절한 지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세무 대리인들 도움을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절세 꿀팁은 감정평가를 최대한 활용해라 라는 겁니다.
네. 감정평가를 이것도 좀 어려운데 내용이. 예.
어,